한글 자음 소리의 변화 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어, 앞에 소리의 변화 일에서는 뭘 배웠나요? 그 콧소리 대기하고 유음화에 대해서 공부했죠. 이번에는 구개음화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받침 칠종성과 연음이랑 관련된 단원입니다. 어, 그런데 제가 앞에 이거를 너무 길어서 나누어서 어, 녹화하면서 어, 노래를 막 부를 때 국경일 노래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잘못 말한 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런데 다시 하자니 좀 그렇고 해서 아, 이 기회에 노랫말을 한번 되새겨보자 하는 의미로 여기를 하나 더 넣었습니다. 자, 제가 흙 다시 만져보자 이거는 사실 광복절 노래인데 아까 어, 조금 전에 음, 전 단원에서 할 때 요거를 그 개천절 하면서 막 예를 들었던 것 같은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순간적인 실수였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뭐예요? 기미년 노랫말을 노래라기보다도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글을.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기미년이 천구백십구 년이잖아요. 삼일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태극기 곳곳마다 삼천만이 하나로, 이날은 우리의 의요 생명이요 교훈이다. 한강물 다시 흐르고 백두산 높았다. 선열아 이 나라를 보소서. 동포야 이 날을 길이 빛내자. 어, 얼마나 그 억눌렸던 그게 이렇게 펼쳐지면서 만세로 우리 독립을 원한다. 대한독립 만세. 삼천만, 지금은 오천만이 넘지만 예전에 인구는 삼천만, 이때 당시에는 삼천만을 이렇게 만세를 불렀어요. 대한 독립 만세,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가사입니다. 자, 노랫말이에요. 국경일 노래. 이번에는 광복절이에요. 팔월 십오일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제 완전히 일제강점기로부터 이제 벗어나니까 이때도 만세를 불렀겠지요. 그런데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이 정인보 선생님이 이렇게 노랫말을 주로 많이 지었는데요. 정인보 선생님은 이 국어학자예요. 이때 당시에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제시대 때 국어학자인데 이렇게 썼어요. 노랫말. 흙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춤을 춘자. 너무 감격스럽죠. 기어이 보시려던 어른님 벗님 어찌하리. 이거는 아마 조상님들이나 뭐 기존에 있던 분들을 말하는 거겠죠. 이날이 사십 년, 그게 사십 년이나 이렇게 압박 속에 살았어요.
뜨거운 피 엉긴 자취니 길이 길이 지키세 길이 길이 지키세. 너무나 감동해서 방방곡곡에서 만세를 부르게 되는 거예요. 꿈엔들 잊을 건가 지난 날을 잊을 건가 다 같이 복을 심어 잘 가꿔 길러 하늘 닿게 세계의 보람될 거룩한 빛 예서 나리리 여기서 나리니 함, 힘써 함께 힘써 나가세 함께 힘써 나가세. 이런 광복, 나라의 복된 날, 해방된 날을 이렇게 기쁨을 노래한 거예요. 국경일 날에 윤영화 선생님, 여기는 박태원 선생님이 음악을 작곡을 하셨겠죠. 여기는 국어학자들이고 역사학자들 이런 사람들이니까 노랫말을 지었어요. 자, 이거는 뭐예요? 아까 제가 앞에를 녹음하면서 요걸 하면서 요걸 불렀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여기를 하나 한 거고요. 이거를 마련한 거고요. 이거는 단군 개천절이에요. 뿌리가 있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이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단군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어, 달력도 뭐 이천삼백사십 서기, 뭐 이천삼백 단기 이천삼백삼십 이런 거 있죠. 서기 이천 지금 삼십삼 년이죠. 근데 단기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더해야지 돼요. 뭐 이런 게 그 뿌리가 이렇게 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이라면 새암이 있고 우리가 나무라면 뿌리가 있다. 이 나라 한 아버님은, 큰 아버님은 단군이시니 강조를 한 번 더 했죠. 백두산 높은 터에 부자요 부부 성인의 자치 따라 하늘이 텄다. 여기는 좀 이야기가 좀 애매한데요. 조상님이 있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다. 이 하늘에 우리 대한민국의 뿌리를 이 고조선 단군 시대로부터 있는 거를 지금 기념하는 노래예요. 이날이 시월 상달, 시월 상달이 뭐 시월 삼일 초사흘이니 오래다 아주 멀다 해도 줄기는 하나, 이천삼백삼십삼 년 전에 이렇게 오래다 멀다 해도 줄기는 하나, 다시 핀 단목입에 삼천리 곱다. 여기도 삼천리라 그러죠. 예전에는, 아, 이거는 삼천리는 우리나라 이, 이거는 삼천만이고 이건 삼천리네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거리가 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종단 거리 이거를 잘 받아 빛내오리라 맹세하노니, 잘 받아 빛내오리라 맹세하니. 우리 배달의 민족이죠. 예전부터 쭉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받아서 빛내오리, 이렇게 순박한 사람이었는, 이렇게 뿌리가 이래서 잘 내려왔는데 이렇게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아주 이게 행복, 해방을 맞이하고 이런 거를 이제 노래하는 거예요. 또 여기 좀 보세요. 자, 이거는 무슨 날일까요? 비구름 바람, 얘랑 약간 비슷한 느낌 나죠? 바람 거느리고 인간을 도우셨다는 우리 옛적. 여기 조상님이에요. 풍백 우사 운사에서 하늘님의 그 환웅이 내려와서 나라 세웠잖아요. 호랑이하고 뭐 곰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옛날부터 이렇게 내려온 삼백육십 남은 일이 하늘 뜻, 하늘의 뜻을 거슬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이에요. 법. 삼천만, 여기도 삼천만이 나오죠. 한결같이 지킬 언약인 언약. 지키는 거니까 법이에요. 법. 제헌절 노래. 옛길에 옛것에 새거. 온고지신 발맞추리라. 이날은 대한민국 억만년의 터다. 대한민국 억만년의 터. 그래서 제헌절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정인보 선생님이 이렇게 노래를 말하는데 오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그쵸? 이때 당시가 오십 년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되고 나서 좀 나라의 법도 만들고 막 이러면서 이런 기념일 노래를 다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비슷해. 역사적인 배경이나 노랫말도 다 연결되어 있죠. 자, 이거는 근데 이쪽에 요거는 한글날이에요. 우리 다섯 개 오 대 국경일이 있었죠. 한글날은 최현배 선생님이, 여긴 다 정인보 선생님이 쓰셨는데 한글날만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님이 쓰셨어요. 이분도 물론 한글학자예요. 근데 그리고 박태현 선생님이 여기 쓴 분이 어, 노래 어, 만들었는데 어, 이건 연도는 안 나와 있어요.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검색에다가 갖다 붙였는데요. 요거 이제 제가 편집을 했고, 요런 데는 칸이 좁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따다 붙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 삼 절이 되겠죠? 여기도 일 절, 이 절 이렇게 부를 거예요. 자, 강산도 빼어났다 배달의 나라. 우리 배달의 나라죠? 예로부터 단군 조선부터 쭉 이어 내려온 거예요. 긴 역사 오랜 정통 지려온, 지녀온 결에 거룩한 세종대왕. 이거는 제가 편집이 안 돼 그냥 내비뒀는데요. 자, 세종대왕님이 우리 한글을 펴시고 새 세상 밝혀주는 해가 돋았네. 한글은 우리의 자랑, 문화의 터전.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세. 그죠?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 이런 걸로 인해서 한글을 만드셨잖아요. 그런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볼수록 아름다운 스물넉 자, 자음과 모음 합치면 스물넉 자죠. 그 속에 모든 이치 갖추어 있고 이 글을 통해서 다 하니까 뿌리예요. 말하자면 누구나 쉬 배우며 쓰기 편한 한글의 좋은 점이 나오죠. 세 개의 글자 중에 으뜸이도다. 한글은 소리 글자죠. 우리 자랑 민주의 근본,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세. 문해, 우리 지금 우리 문해 과정이죠. 이걸 배워서 나라의 힘을 기르는 초석이 된다는, 기초가 된다는, 나라의 힘을 기르자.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이런 게 바로 노래를 할 수도 있고 시를 쓸 수도 있는데 지금 노래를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한결의 한 마음으로. 자, 한결의 한 마음으로 한데 뭉치어 힘차게 일어나는 건설의 일꾼. 건설, 재건. 예전에는 이렇게 나라가 다 폐허가 됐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엄청 어, 강조를 했겠죠. 건설. 바른 길, 환한 길로 달려나가자. 희망. 한글이 있다, 희망. 어떻게 이렇게 이때 당시에 이렇게 잘 이렇게 설명했는지 모르겠어. 한글나라에. 우리는 한글로 한글의 문화 전통이 이어져 오는 나라이다. 한글은 우리 자랑, 생활의 무기. 그렇죠. 한글을 문해 잘 배워야지 생활의 무기가 되는. 총 쏘고 포 쏘고 지금 뭐 드론으로 막 하는 이런 세상인데 그것 말고 이런 어떤 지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힘을 기르자. 힘이에요. 힘. 국력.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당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런 노랫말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애국정신 이런 거를 다짐해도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짜 이제 이 제목이랑 관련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아까는 제가 좀 이렇게 강의하면서 실수를 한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느냐고 노랫말을 배웠고요. 소리가 다르게 나는 낱말 두 번째예요. 소망의 나무 사 권에 육 단원에 여기에 해당하고요. 구개음화예요. 구개가 뭐예요? 덮개, 덮개. 우리 입에서 이렇게 입이 있잖아요. 이빨이에요. 이렇게 목구멍 있고 입 천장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있을 때 여기가 입 덮개예요. 덮개. 그쵸? 여기는 목구멍, 여기는 목구멍, 여기는 예, 어금니 있는데 여기가 목구멍이죠. 입 덮개, 여기서 나는 소리를 지금 배우는 거예요. 이빨 앞에서는 이 디귿, 니은 요런 소리가 나요. 그쵸? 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 잇몸에 닿아서. 아니면은 이 사이를 스, 지, 치, 지는 문질리면서 나 이런 소리인데 지금 어떤 얘기인지 한번 볼까요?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얘도요. 자, 자음과 자음이 요 밑에 끝소리죠. 초성이 여기에 이런 어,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소리가 바뀌는 거예요. 디귿이 이 혀소리죠. 혀소리 디귿 티읕. 혀소리의 보통 소리, 거센 소리죠. 근데 어떨 때는 겹자음이 올 때 리을 할다 뭐 할 때도 요런 걸 쓰잖아요. 그래서 요런 받침이 올 때 뒤에가 이가 오는 경우 이. 근데 어떨 때는 조사라 그러고 어떨 땐 접미사라 그래요. 자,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이게 모음 이가 올 때는 해도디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해도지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해도디 같이 이름 어때요? 혀가 좀 짧은 듯한 소리가 들려요. 듣기가 거북하죠? 그래서 해도지 발음하기도 쉽게 해도지 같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 같이 놀아요. 그런데 받아쓰기 할 때 이렇게 쓰면 이게 무슨 값어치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함께 이런 뜻이 있을 땐 같이라고 쓰는 거예요. 해가 돋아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런 거가 접미사라고 그래요. 뒤에 가서 붙는 거, 미, 꼬리에 접해 있다. 그래서 해도지 이렇게 이렇게 올 때는 이런 소리가 나요. 여, 여기 볼까요? 또 다른 예가 있습니다. 미다지. 이 앞에 디귿이 왔어요. 근데 얘는, 얘도 뭐예요? 미다지가 뭐예요? 밀다 닫다지요? 그러니까 문을 드르륵 열 때 이렇게 열고 닫는 것도 있지만 밀었다 닫았다 하는 거가 밀고 닫는 것. 그래서 여기가 이게 접미사예요. 이런 게 끝에 가서 붙는 거. 미다지문. 근데 여기 밀다 요건 빠진 거예요. 미다지, 미다지 요렇게 써요. 그 다음에 턱을 받치는 거. 애기들 침이나 밥을 뭐 밥 흘리고 이런 거 음식 흘리지 말게 받쳐주는 거 있죠? 그걸 턱받이, 턱을 받치는 것. 이것도 접미사라고 그래요. 뒤에 가서 붙으니까. 그런데 이런 것도 턱받이. 요거 아까 배웠죠? 된소리 되기. 기역, 그드부스 이런 거에 뒤에 이런 소리가 오면 빠지 이렇게 된다 그랬죠? 된소리 되기. 우린 그거 배우는 게 아니라 요걸 배우는 겁니다. 이번에도 굳이. 이런 경우는 어, 굳다예요. 굳다. 그런데 굳이 아주 그냥 꼭 정의 이러면 어떻게 돼요? 굳이 이렇게. 이것도 접미사겠죠? 뒤에 가서 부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굳이 가겠다면, 정령 가겠다면 뭐 이런 거죠. 꼭 가겠다면 할 때 굳이예요. 맏이, 우리 집 맏아이, 제일 큰 애 이런 소리잖아요. 이런 것도 접미사 같은 성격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이런 건 다 뭐예요?
디귿이니까 지로 변해요. 디귿, 지읒, 디귿, 지읒, 디귿, 지읒. 네, 기억되시죠? 디귿의 구개음화. 이 앞에서 혀 앞쪽에서 소리가 나, 여기 이 앞쪽에서 디귿 해갖고 이게 혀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요, 이 소리, 이가 마찰돼서 소리 나는 지로 바뀌는 게 훨씬 발음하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변, 변했어요. 그 다음에 티읕이 올 때가 있어요. 거센 소리. 이 소리, 여기 혀소리, 혀소리죠? 디귿, 디귿, 혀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나요? 티읕이 거센 소리가 올 때는 얘는 치읒으로 변해요. 그래서 금붙이, 금붙이 이렇게 돼요. 금붙이, 붙이다. 뭘 풀로 딱 붙이는 거 있죠? 그럴 경우에 붙이다. 뭐 바람을 붙여 붙이다 할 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전 붙이다. 그래서 받아쓰기 할 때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요렇게 써야 돼요. 쓰기와 읽기가 다른 경우를 지금 보는 겁니다. 글자와 다르게 뭐가 달라요? 소리, 읽는 게 다르다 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밭이, 밭이 커요. 이거는 조사라 그래. 이런 거는. 얘 혼자서는 소리가 안 나고 얘 붙여서 주격조사예요. 주인이 되는 거. 밭이 어떻다고요? 커요. 큰 상, 큰 주인이 누구예요? 밭이에요. 밭이 어때요? 넓어요. 이럴 때 뭐가 넓어요? 밭이 넓어요. 주체, 주인공에 가서 붙는 거를 주격조사라는데 이럴 경우 조사예요. 솥이, 솥이 어때요? 크다, 깊다 이런 거 설명할 때 얘도 조사예요. 그래서 이런 조사라든가 접미사의 형태로 이가 왔을 때는 뭐라고요? 디귿은 지읒으로, 티읕은 치읒으로 변한다. 구개음화, 입 천장 소리로 변한다. 이게 바로 이거예요. 한번 읽겠습니다. 해돋이, 같이, 해돋이, 같이, 미닫이, 미닫이, 턱받이, 턱받이, 굳이, 굳이, 맞이, 맞이, 금붙이, 금붙이, 붙이다, 붙이다, 밭이, 밭이, 솥이, 솥이. 우리가 흔히 써온 말이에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뭐 표준 발음법 뭐 이렇게 해서 하지 않아도 우리가 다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 대한 문장, 문장들이 모여서 어떤 글인데 해돋이라는 제목으로 지금 어떤 이렇게 문장들을 모아서 글을 만들었어요. 짧게 해돋이, 이것도 구개음화에 해당되는 거죠. 제목이. 자, 문장을 봅니다. 친구와 같이, 요거 구개음화 해당되죠. 해돋이, 해돋이를 봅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콧소리 되기죠. 니은을 만나서 비읍이 음, 입술 소리의 미음으로 바뀌었어요. 아까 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해가 높이 솟아오릅니다. 이건 그냥 연음이 됐어요. 아무런 저기 없이 그냥 뒤에 이응 이런 걸 만나서 연음이 됐어요. 오릅니다. 오릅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콧소리 되기죠? 비음화가 됐어요. 기분이 연음 좋습니다. 여기 좀 보겠습니다. 히읗과 시옷이 만났어요. 이럴 경우에는 씀, 된소리 되기가 나요. 자, 여기 좀 보겠습니다. 표준 발음법 히읗, 여기 히읗이죠? 이게 뭐야? 끝소리에 히읗이 오거나 또는 대표음으로 나는 거, 니은, 않다, 많다 할 때 니은, 히읗, 싫다, 옳다 뭐 이런 거 할 때 얘도 다 히읗으로 나는 경우가 있죠? 이럴 경우에 시옷이 뒤에 오면 쌍시옷, 된소리로 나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옳소, 리을 하나로 대표음으로 나죠? 이렇게 대표음으로 날 때 올, 얘가 히읗이 이렇게 돼요. 같이 합쳐서 히읗과 이렇게 옳소, 만소 뭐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이거 흔히 많이 쓰는 말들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이런 현상으로 적어놨을 뿐이에요. 않습니다. 뭐뭐 하지 않습니다. 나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뭐뭐지 않습니다 할 때 있죠? 싫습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리을, 히읗, 니은, 히읗 이것도 다 히읗에 속하는 건데 시옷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쌍시옷으로 된소리 되기가 나더라. 이런 예를 보고 있습니다. 소리와 글씨가 다른 거, 글자와 소리가 다른 경우를 보는 거예요. 해돋이 이렇게 발음 안 하고 해돋이. 친구와 같이 해돋이를 봅니다. 해가 높이 솟아오릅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디귿, 티읕 또는 리을, 티읕 이런 것이 이나 히, 이제 히가 하나 더 붙었어요. 여기 붙임 때문에요. 붙임 조항 때문에. 이러면 지읒, 치읒 이런, 찌 이런 걸로 바뀐다고 해요. 자, 어떤 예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 아까 배웠죠? 후지, 미다지, 벼훌치, 얘는 티읕이 와서 요로 갔어요. 훌치 이렇게 됐어요. 같이, 바치. 요게 하나 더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붙임 조항이 됐어요. 어? 디귿에 히읗이 올 경우에도 이가 아니래도 히가 올 때도 얘가 닫히다. 물론 디귿 더하기 히읗 하면 치읓으로 소리 난다 그랬죠. 왜냐하면 얘가 좀 거센 소리잖아. 목구멍 바람이 들어가는 소리이기 때문에 치 이렇게 소리가 나요. 디귿에 원래는 티 그래야 되잖아. 다 티다 이래야 되는데 구개음화로 변했기 때문에 치로 된 거야. 거티다. 왜냐면 디귿과 히읗이 만나면 제가 그랬죠? 어, 예전에 지금 어떤 소리냐면은 기역과 히읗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거센 소리 키읔으로 변한다 그랬죠? 키읔. 여기다 그냥 쓸게요. 좀 좁아졌네요. 그럼 기역, 히읗. 디귿과 히읗이 만나면 어떤 거센 소리가 돼요? 티읕이 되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에는 어떻게 돼요? 티읕으로 되는 게 아니라 티읕이 아니라 뭐로? 치읓으로. 여기 티읕이 다 치읓으로 변하잖아요. 그 현상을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가 이 티읕이 아니라 치읓으로 변한다는 걸 지금 설명드렸어요. 거티다가 아니라 거치다. 묻히다가 아니라 묻히다. 얘도 요거 표준 발음법에 요 십칠 항에 붙임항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현상이에요. 구개음화예요. 바람이 불어서 문이 닫혔다. 누군가가 문을 닫게 한 거야. 바람이 얘는 닫게 한 거죠. 문이 스스로 닫힌 게 아니, 닫는 게 아닌 거예요. 구름이 걷히다. 이것도 뭐예요? 바람이 불거나 해가 쨍쨍 나서 구름이 다 걷힌 거예요. 내가 걷는 게 아니야. 빨래를 내가 걷다 이렇게 사동, 내 스스로 한 게 아니라 누구한테 당하게 되는 거죠. 누가 어떤 일을 얘에 의해서 문이 닫히게 된 거고, 뭐 햇빛에 의해서 구름이 걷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국 선열에 묻힌 도, 묘지. 이거는 뭐예요? 이 뒤에 말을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 줄 때, 꾸며줄 때 얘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 묘지는 어떤 묘지? 순국 선열이 묻힌 묘지, 보물이 묻힌 묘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그런데 얘는 묻힌 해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묻힌 이렇게 돼요. 얘는 기본형이지만 이런 거는 어떤 활용이 됐죠? 얘도 마찬가지죠? 과거형으로 됐죠? 이런 경우에 구개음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회에 걸쳐서 어, 글자와 소리가 다르게 난 말을 공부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